주셔서 구호제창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선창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나라를, 교회를, 나라를, 교회를, 나라를. 감사합니다. 우리 홀리파워 주제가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 지방선거 인천 상륙작전은 인천 계양구로부터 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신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